음, 원래 금요일 또는 토요일 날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이월 십사, 이제 그 전에 이월 십일일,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일일간의 매매였고 십 일까지. 이번에는 이월 십삼일부터 오늘 이십 일까지 매매를, 이게 다 영상으로 다 남겨져 있고 이제 뭐 실시간으로도 많이 잡고 관점을 토대로 했을 건데, 정말 이때 손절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한 번도. 일단은 여기가 이제 요 구간이 주말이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때가 이제 제가 매매를 하진 않았지만 여기에서 영상을 찍어서 여기에서 눌림이 오면 와서 육백 초반에서 지지를 받으면은 딱 이 라인 그대로인데 이만 이천에서 이만 백까지 오면 쇼, 쇼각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매매를 하지 않았지만 그렇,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가 이제 월요일이었을 건데 이제 여기서부터 숏을 본다라고 했었어요. 요, 여긴 다 놓치고 이때 여행 갔다가 월요일, 월요일쯤에 왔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십일 점 팔오공 정도 이제 숏을 보고 구백 초반까지 한 번 더 숏을 보겠다 했어요. 그러면 여기 뭐 손절 걸고 여기까지 또 올라오면 또 숏 본다고 했었는데 이게 도달하지 못하고 떨어져서 떨어지고 제가 여기서 숏을 더 추가로 담았어요. 삼, 이, 육, 삼, 육, 삼, 공. 그래서 여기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어쨌든 칠십 퍼센트 여기 중간에서 익절을 한번 했을 거고, 여기 요, 이, 이 라인 그 다음에 추매한 것까지 다 이제 하고 여기서 그대로 본절이 나갔을 거예요. 이제 약익절로 본절이죠. 평단가가 칠백 중후반이었는데 육백오십에서 이제 요거서 매매는 끝났고, 이제는 롱을 봐야 된다라는 영상을 올리면서 최저점 이일삼오칠 롱을 잡았어요. 최저점 시장가로. 이제 <clears throat> 인증을 하는 분이 이제 그런 거 다 했고, 여기서 잡은 거를 여기까지 칠십 퍼센트 털었던 기억이 있고, 이제 여기 구간에서는 제가 올리진 않았지만 이렇게 올라갈 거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숏을 잡고 여기서 다 털었어요 다시. 그 다음에 관점에서는 여기 오면 다시 롱을 또 잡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때 잡았던 롱이 원래 본절가 여기로 잡았었는데 제가 중간에 이걸 올려놨더라고요.
이제 혹시나 그래, 그래서 이건 여기에 잡은 거는 오백오십인가에 이제 본절 컷이 나오고 여기 오백구십인가에 실시간 방송으로 롱을 잡고 여기서 추가로 잡고 여기까지 오십 퍼센트를 털었어요. 이, 이, 이 삼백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까지만 떨어지면 또 롱을, 또 롱을 추가로 담겠다 했는데 결국에 자리는 안 주고 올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사백오십이 이거에 대한 또 남은 물량이 오십 퍼센트 여기서 털고 나머지는 다 여기서 털었어요. 구백에서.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숏각을 보겠다고 했는데 그거는 건너뛰었고 다음날 보니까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때쯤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제 삼백에서 삼백칠십 사이에서 롱을 보겠다. 깊이 빠지면 백오십까지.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롱을 받아서 여기 처음에 삼백칠십에서 받고 오십 퍼센트 털고 본절 나오고 또 잡았어요. 여기서 사백, 사백 초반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올라올 때 이것도 추매를 해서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털었던 것 같아요. 여기 그 이삼 이오공오공 일 차, 그 다음에 여기 어디선가 이 차를 좀 털었던 것 같고 여기서 또 추매했어요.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잡은 물량만 이만 오천 원에서 다시 털었어요. 육일팔짜리. 그러고 나서 자고로 일어나니까 본절이 나가 있었어요. 그러고 여기서는 원래 한 번만 더 떨어지면 여기서 롱을 보고 요 구간에서부터 숏을 보겠다 했었는데 처음엔 이게 일, 이, 삼, 그 다음에 사, 오 이렇게 임펄스 형태로 떨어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 parallel 채널을 벗어나고 나서는 여기는 사실 뭐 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을 했을 때는 이게 마무리가 됐겠다 싶어서 여기는 애초에 보지도 않았고 그 다음 이백에서 삼백 사이를 봤었을 거예요. 이백, 이백오십부터 삼백 중반까지. 그래서 이게 이제 영상을 오십 분짜리 올린 건데 그거는 꼭 보시길 좀 추천드리고 여기 여기서 잡아서 여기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 털고 본절이 나가자마자 여기에서 역지정으로 숏 이제 그 역지정 나가고 롱을 또, 또 트리거 롱을 잡아서 그 롱 잡는 <laughs> 영상도 통합으로 올렸, 올렸고 여기서 오백에서 육백 사이에서 숏을 보겠다. 그래서 여기서 오십 퍼센트 털고 반대로 숏을 잡고 이제 롱은 여기서 이제 본절로 역지정, 숏은 여기 일 차, 이 차, 이백오십 부근 이렇게 하고 여기를 뚫었을 때 또 롱을 탔어요. 그 다음 손, 그 숏은 여기를 돌파하자마자 또 본절로 나가고 롱을 육백이십에서 칠백삼십 사이에서 전부 다 털었어요. 전부 다 털고 그 다음에 빠지고 다음날 이게 토요일이었을 건데 여기서 사백오십에서 롱을 타서 이게 주말이고 주말에 이제 구백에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을 이만 오천백쯤에 더 썼어요. 그래서 요게 다 나가고 여기 칠백이 뚫릴 때 요 구간이었을 거예요. 칠백이 뚫렸을 때 요게 시장가로 요게 대한 롱은 전부 다 털고 이제 오늘 잡은 거는 지금도 들고 있는 이사공사공 롱 여기 여기 나눠서 삼백육십, 오백 나눠서 이 차로 오십 퍼센트를 털었고 현재는 요 정도 라인까지 일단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는 손절을 나간 건 하나, 하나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고 없었을 거고 이제 <clears throat> 눈치가 좀 빨라야 돼요, 매매를 할 때. 그래서 이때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이게 금요일이었었을 거예요, 아마 금요일. 그리고 아까 관점을 올렸을 때 여기서는 숏을, 여기 라인에서는 숏을 좀 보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떨어지면은 롱을 한번 주워 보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원래 한 이백에서 삼백 사이를 보고 있, 지금도 이백에서 삼백 사이를 보고 있는데 이게 뭐 하나의 역회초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뭐 대충 만약에 뭐 여기 어디까지나 빠진다면 대충 요런 라인이 되겠죠. 이제 여기선 또 다시 숏을 볼 건데 이게 비트겟 차트라 뭐 추세선을 그은 건 없지만 어, 이거는 삼각수렴이 나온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뭐 다, 넷 다섯. 저는 지금 뭐가 정말 중요해 보이기도 하냐면 여기에 세 번, 두 번을 막혔잖아요. 이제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한 번까지 다 막힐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막혔다가 다시 도전하면 여기는 무조건 트리거 롱이 돼야 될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네 번째는 돌파할 가능성이 크고 세 번까지는 맞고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맞고 눌렸다가 요렇게 갈 수도 이, 이, 있는 거고 요렇게 갈 수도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여기 중간에서 팍 쏠 수 있어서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와서 한 번 더 막히면 막힐 것 같고 여기서는 일단 저는 숏을 볼 건데 그 그림상 맞으면 이제 아까 영상에 얘기했지만 뭐 백, 이백 불만 떨어져도 오십 퍼센트 일단은 익절을 가져가 두고 홀딩하는 개념, 그다음 본절로 이런 개념으로 짧게 짧게 매매를 할 거고 저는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 대부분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하다 올라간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요렇게 빠진 다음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절대 깨서는 안 되는 라인이 요런 라인이겠죠. 요런 라인. 이제 살짝 이탈을 해도 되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저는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롱은 여기가 한 번 더 빠지고 이런 거에 잡아볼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트리거 롱으로 이게 한 방에, 이게 특히나 삼각수련이면 한 방에 팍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트리거 롱도 지금 보고 있고, 일단은 어쨌든 현재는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여기 구간 가서 다시 살짝 눌렸다가 이렇게 간다거나 눌리는 척 하면서 탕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런 구간, 지금, 지금도 이게 알람을 설정을 해놓은 건데, 요런 구간 오면은 그림상 롱각이 좀 보이면 롱을 조금 추가로 담으려고 해요. 그냥 여기 익절했던 그대로 물량 턴 거 그대로만. 그 다음에 구백, 이제 육백에 아주 미세하게 익절을 할 거고, 육백 중반에서 나머지 물량 여기까지 보고 있고, 여기서는 반대로 숏을 보고 있고, 이 숏의 목표가는 짧게 둘 거예요. 뭐 이제, 이제 이삼백 불만 떨어져도 오십 퍼센트 이상 털어내고 그다음 나머지 가져가는 식으로. 그래서 선물 매매는 이렇게 했고, 중요한 거는 모든 영상을 좀 보시는 게 좋아요. 뭐 관점 올리거나 제가 이제 요약을 해서라도 보면 이렇게 있으니까. 어쨌든 그 일주일 동안 매매는 그렇게 했어요. 일주일 동안. 또 이때는 손절을 세 번을 했고, 이때는 다 본절 컷이었을 거예요. 본절. 본절. 일단은.